허브류 많이 키우시죠? 제가 키우는 라벤더 그리고 로즈마리 소개합니다. 잎이 독특한 English 라벤더인데요. 노지 월동이 잘 되고 더위에 강해서 사월부터 지금 칠월까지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앞에 보여드린 거와는 다른 키가 큰 English 라벤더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꽃대가 쭉 올라와 있고요. 꽃의 길이도 조금 길쭉하답니다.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해서 화분에서 화단으로 옮겼어요. 가장 일반적인 pinnata 라벤더인데요. 향이 강해서 슥 만져만져도 힐링이 됩니다. 드라이 플라워나 꽃꽂이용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거와 비슷한 게 French 라벤더예요. 토끼귀라고 하는데 내년에는 꼭 심어봐야겠어요. 이번에는 로즈마리입니다. 줄기가 꼬불꼬불 휘는 게 매력인데요. 바로 creeping 로즈마리입니다. 보이세요? 줄기에 보라꽃이 다닥다닥 피어 있는 거. 월동이 안 되는 거는 조금 아쉽지만 실내에서 키우면 되니깐요. 꼭 한번 키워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작은 포트의 로즈마리는 제가 식용으로 키우고 있는데요. 여러 요리에 넣어서 잡내 제거 등에 사용하고 있답니다. 혹시 추천해 주실 라벤더 그리고 로즈마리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